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십삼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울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내용을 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눈물의 편지를 받고 마음을 돌이키긴 했지만 여전히 교회 안에는 바울의 사도직에 대하여 의심을 하고 또 비난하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여전히 자신의 사역에 냉담한 자들에게 이 뒷부분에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에서는 바울의 사역에 대한 자기 변호가 그 내용이 주로 담겨 있고요. 그리고 십일 장부터 십이 장 십삼 절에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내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십이 장 십사 절 이후부터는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는 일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을 이렇게 본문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칠 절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거짓 교사들은 지금 바울의 외모와 그 출신에 대하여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겉으로 보기에 별로 흠모할 만한 게 없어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에 대하여 외모를 가지고 참 비열하게 깎아내리게 된 것이죠. 또 십 절에 보면 그들의 말이, 여기 그들이 바로 거짓 교사들이죠. 그들은 선동을 하기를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막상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가 않다라고 이 성도들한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그 약점을 물고 늘어졌던 것이죠. 또 거짓 교사들은 자기를 칭찬하는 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나는 예루살렘 출신입니다. 나는 어떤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계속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게 자기 자신의 권위를 높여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바울은 이에 대하여 우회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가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하나님이 높여주셔야지 자기 스스로 높인다. 결국에는 그게 얼마나 허망하고 속이 빈 이야기인지 바울이 우회적으로 비판을 한 것이죠. 또 거짓 교사들은요, 남의 수고한 곳에 와서 거기에서 자신의 복음을 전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바울은 철저한 사역의 원칙이 복음이 이미 전하여지고 교회가 세워진 곳은 자신은 들어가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남이 수고하고 남이 세운 것이니까. 그러니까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으로 바울은 가기로 늘 사역의 원칙을 정하여 사역을 했죠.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바울이 수고하여 세운 고린도 교회에 그렇게 들어와서 남이 수고하여 세운 것을 가지고 자기의 영향력을 넓히려고 하고 그리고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 일에 대하여 바울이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이렇게 변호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이렇게 육적인 것으로 싸우지 않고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사역을 해왔다. 이 말은 즉 겉을 보지 말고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사역의 열매를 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나는 너희를 무너뜨리고 흔들려고 사역하지 않는다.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세우려고 나에게 권세를 주셨다. 지금 거짓 교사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흔들고 무너뜨리는 일에, 그리하여 결국에는 자신의 종으로 삼는 일에 사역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세우려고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았다. 그러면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자기가 자기를 자랑하는 일은 허망한 일뿐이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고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자라. 그래서 너희가 판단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 목적은 뭐냐면요. 나의 약함을 드러냄으로 그동안 이런 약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를 세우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이 반대로 그런 나를 통하여 일하신 주님의 강함을 드러내기 때문에 바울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기 위하여 약한 나를 먼저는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흐름을 알고 여러분들이 십일 장에서 십이 장 십삼 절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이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자. 또 내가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부족하지 않다. 거짓 교사들에 비해서는 조금도 그 출신으로는 부족한 게 없는 자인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러한 출신이어도 그거를 그동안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역에 임하는 자신의 자세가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를 높이려고 값없이 전하였다. 나는 비용이 부족하여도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면서 그렇게 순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사역을 했다. 그런데 막상 그 결과가 뭐냐면 우리가 전한 복음으로 너희를 세워놨더니 누가 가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데 너희가 너무 잘 용납하는구나. 이게 바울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다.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다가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아, 내가 이렇게까지 써야 하나? 그러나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여기까지는요, 바울이 거짓 교사들처럼 자기 자랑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글이 돌변해서 자신의 약함을 늘어놓습니다. 그런데 나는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이게 자랑할 것입니까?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고 세 번 파선하고 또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죽을 위험을 여러 번 넘기고 그렇게 고생고생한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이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는 나의 약한 것을 드러내겠다. 바울의 목적은요, 그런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셨으니 약한 자도 들어쓰시는 주님은 얼마나 강한가 이거예요. 바울은 환상 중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것까지도 고백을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환상도 경험했던 자예요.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하나님은 육체의 가시 같은 것을 넣어주셨습니다. 안질이라고 하기도 하고 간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학자들에 따라 다르죠. 그런데 바울은 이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떠나가기 위하여 여러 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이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에 대하여 여러 쓸 것이 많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통해 주님이 하셨으니까. 우리의 삶에 약한 것이 있습니까? 내가 몸에 질병이 있거나 또 다른 사람에 위하여 너무 부족하고 약한 것이 있습니까? 그것이 오히려 주님의 강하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거짓 교사들은 강한 것으로 사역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약한 것을 자랑했어요. 왜냐하면 그런 약한 자를 통하여 주님이 드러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약한 그때에 강해지고 약한 것도 자랑하며 사니 우리 삶에 닥쳐오는 위기나 어려움, 문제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 다 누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다. 그런데 내가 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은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이 편지를 받고 마음을 돌이켜 바른 믿음 위에 서 있으라. 안 그러면 바울이 가면요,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지를 그래서 쓰고 있는 거죠. 내가 갔을 때 다툼 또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과 수군거림으로 여전히 묶여있는 이들이 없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아주 또 무섭게 경고도 해요. 내가 다시 가면 여전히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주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그러니 돌이키라는 거죠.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주님은 우리를 다듬어 가세요. 빚어 가세요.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요? 편지를 써서 미리미리 만날 준비를 시키는 아버지 바울의 심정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여러분, 복음의 결론은요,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셨으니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게 우리 성도들이 누리는 은혜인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축복의 선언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 때 마지막 시간에 목회자들이 축도를 하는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속을 많이 썩였어요. 지금 이 고린도 후서를 쓸 때도 여전히 바울을 향하여 비난하고 오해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하나 되고 교통하심이 있을지어다. 축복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고린도서의 결론인 것입니다. 이게 우리 신앙인의 삶인 거죠. 나를 향하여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를 향하여 축복의 손을 내밀 수 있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고린도 후서를 마무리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